저렴한 가격에 나오는 만큼 분명히 빠진 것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 자세한
마늘치킨.
리뷰다. 아, 이거는 이건 내가 잘못했다. 이건 내가 미안하다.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자, 여러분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촬영 날짜 기준으로 어젯밤에 에이 오이, 에이 칠이를 공개하는 어썸 언팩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단순하게 보급형으로만 인식하던 이 A 시리즈를 따로 언팩 행사까지 해가면서 되게 비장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이름도 어썸 언팩이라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는 이 A 시리즈 하면은 보급형이란 인식이 강했는데 거기에 어썸이라는 단어를 연결지어서 이미지 변신을 꾀하려는 그런 수작 전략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는 단순히 저렴한 걸 넘어서 예쁜 컬러에 소비자들 니즈에 맞는 요 기능 넣고 요 기능 넣고 요 기능 넣고 해가지고 조합을 해서 합리적인 선택지를 다양하게 만들어 두려는 전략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또 저렴한 가격에 나오는 만큼 원가 절감을 위해서 분명히 빠진 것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자세한 리뷰다. 제가 저 기호 일 번 김주연, 이번 분기에만 삼성이 에이 삼십이, 에이 사십이, 에이 오십이, 에이 칠십이 이렇게 네 가지의 A 시리즈를 발표했는데 이 중에서 에이 삼십이와 에이 사십이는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 이번 언팩에서 발표한 에이 오십이와 칠십이는 언제 출시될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에이 삼십이를 제가 이렇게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쿠팡에서 삼십칠만 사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패키지가 왔습니다. 이 두께를 봤을 때 지금 뭔가 구성품을 기대해도 될 만한데 제가 구입한 색상은 블랙이고요. 저도 예쁜 색상을 사고 싶었으나 발 빠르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쏙 올리면 이제 패키지가 나오고요. 이건 뭐 굉장히 말랑 말랑 볼랑볼랑 들어가는 것으로 봤을 때 케이스는 안 들어있네요. 간단 사용 설명서만 들어가 있고 <laughs> 사용 설명서만을 위한 박스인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투명 케이스 하나 들어가 있어야 또 기분이 좋은데, 오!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얘는 조금 이따가 뜯어보도록 하죠. 구성품, 오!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유심 제거용 핀 들어가 있고 케이블 A to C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십오 와트짜리 충전기도 들어가 있어요. 이 충전기는 초고속 충전까지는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좀 아쉽긴 하네요. 본품 봅시다. Infinity U 디스플레이, 쿼드 카메라, on-screen fingerprint라고 적혀있네요. 이 정도는 넣어줬다 뭐 이런 뜻이고 까보겠습니다. 이야!
얍! 오! 오, 뭐야? 생각보다 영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야, 생각보다 예쁘네? 괜찮잖아 이거. 실물로 보면은 다크 그레이 느낌? 어, 요러한 모습이고요. 에이 삼십이는 바이올렛, 화이트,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바이올렛이랑 화이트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후면 소재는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플라스틱이 맞습니다. 만져보면 확실히 플라스틱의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최근에 삼성 공식 답변으로도 피씨 재질의 도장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죠. 후면 카메라 디자인을 보시면은 얘네가 또 뭔가 실험적인 걸 해본 것 같은 게 인덕션 부분을 완전히 없앴어요. 그리고 카메라 렌즈만 이렇게 뿅뿅뿅 튀어나와 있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에스 이십일 플러스의 카메라랑 보시면 얘는 이제 인덕션 모양의 이 부분이 이렇게 카메라를 감싸주고 있는 반면에 얘는 단추처럼 뿅뿅뿅 나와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엘지 벨벳이랑도 디자인이 비슷해 보이는? 이게 후면이 유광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문은 좀 남는 편이네요. 자, 버튼 위치도 살펴볼게요. 오른쪽에 전원 버튼 겸 빅스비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 왼쪽에 심슬롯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스피커랑 C타입 유에스비 단자, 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그 옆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럴 수가. 이어폰 잭이 들어가 있는 핸드폰이에요. 너무 신기하죠? <laughs> 그리고 위쪽에도 스피커랑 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심슬롯은 열어서 한번 볼게요. 어우. 이 심슬롯에 보시면은 외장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테라바이트까지 좀 확장해서 용량을 사용하실 수 있고 옆에 유심칩을 낄 수 있는 슬롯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도 그렇고 충전기도 그렇고 외장 메모리 슬롯도 그렇고 오히려 에스 이십일 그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없어졌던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이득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런데 지금 보니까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이 안 붙어 있네요. 사용하시기 전에 따로 구입을 하셔가지고 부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원 켜고 이것저것 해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데이터도 다 옮기고 설정도 하면서 느낀 것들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이 데이터를 옮기는 와중에는 엄청나게 버벅거리더라고요. 음, 램 용량이 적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왜, 왜 이래? 왜 먹통됐지? 잠깐만. 어, 약간 버벅버벅거려. 지금 데이터를 아직 옮기는 중이어서 좀 버벅버벅 하나 봐요. 다 버벅거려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이제 이렇게 설정을 다 마치고 나니까 굉장히 부드럽게 잘 실행이 됩니다. 화면을 켤 때 진짜 만족스러운 게 노크 on, 노크 off가 다 됩니다. 지문 인식은 굉장히 잘 인식을 합니다. 약간 버벅이는 감이 그래픽에서 살짝 보이긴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쓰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이제 손으로 잡고 있다 보니까 느껴지는 건데 이 후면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그 좀 저렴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먼지도 잘 묻고 지문도 잘 묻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자판을 두드릴 때 진동 피드백이 오잖아요. 요게 굉장히 뭔가 되게 가볍고 저렴한 진동? 어, 에스 이십일 플러스의 진동이 윙, 윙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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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이런 느낌? 예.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우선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화질을 지원하고요. 에스에이엠오엘이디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육 점 사 인치 크기고요. 에스 이십일 플러스 그리고 A 삼십이. 확실히 같은 화면을 켜놓고 봤을 때 이 아래쪽 베젤에 엄청나게 큰 차이가 보이죠? 그리고 위쪽과 양옆에도 A 삼십이가 확실히 베젤이 좀 넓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 가격대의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한테 이런 베젤이 조금 얇고 두껍고 뭐 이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해요. 그리고 좀 차이가 보이는 게 요즘 플래그십들은 이렇게 다 펀치 홀 모양으로 나오는 반면에 요 에이 삼십이는 U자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물방울 노치라고 하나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 색감도 좀 볼게요. 확실히 사람 얼굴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쪽 화면이 더 화사하게 원래 색감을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 에이 삼십이는 약간 더 창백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보라색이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색감 차이가 있어요. 설정에서 이런 색감 조정을 할 수가 없는 경우도 더러 있는데 에이 삼십이는 이렇게 설정 디스플레이 화면 모드로 가시면은 화이트 밸런스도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고급 설정에서 알지비 값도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설정 통해서 좀 더 색감을 알맞게 쓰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디스플레이 하면은 화면 주사율이잖아요. 제가 지금 이거 잠깐 사용했을 때 어, 생각보다 화면이 부드러운데 이렇게 생각하고 디스플레이 설정으로 가봤는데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에서 보니까 일반과 높음 두 가지 설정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구십 헤르츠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플래그십 라인에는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있지만 구십 헤르츠로도 꽤 생각보다 부드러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육십 헤르츠에 비하면은 지금 이렇게 설정 화면에서만 봐도 확 차이가 느껴지죠? 높음으로 하면 훨씬 부드럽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 삼십이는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가 들어갔거든요. 초음파식 센서가 어떤 점이 좋냐면 손가락에 뭐 이물질이 있거나 손이 더러워졌거나 물이 묻어있거나 이런 상황에서도 지문인식을 잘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지문인식 센서 위치를 보고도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초음파식은 이렇게 위쪽으로 들어가 있는 반면에 광학식 지문인식 센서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설계상의 어쩔 수 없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뭐 살짝 사용하실 때 신경이 쓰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문인식 자체는 잘 되고 속도가 음, 물론 약간 더 느리다고 느껴지긴 합니다. 후면에 쿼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톡톡톡 보이는 게 세 개라고 해서 트리플 카메라로 오해하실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해서 총 네 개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육천사백만 화소 에프 일 점 팔, 초광각 카메라 팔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이, 심도 카메라 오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이, 접사 카메라 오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사. 아, 접사 카메라가 들어갔구나. 카메라가 네 개나 들어갔는데 예, 신기한 조합인 게 망원이 없고 접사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효도폰 특화인가 싶기도 한 게 저희 아버지도 그러시거든요. 예, 꽃 같은 거 보시면은 가까이서 찍는 걸 또 좋아하세요. <laughs> 어머님들도 아마 많이 그러실 것 같은데 접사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꽃, 풀 이런 거 찍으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카메라 열어서 들어가 보면은 영 점 오 배, 일 배, 이 배, 이 배, 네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십 배 줌은 망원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디지털 줌만 십 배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요, 또 중요한 거 하나, 전면 후면 카메라 모두 광학식 손떨림 방지인 오아이에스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 에이 삼십이는 제가 보기에는 동영상 찍기에는 정말 별로인 게 일단 전후면 모두 오아이에스 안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이 동영상 설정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가 최대예요. 그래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이나 포케이 영상 같은 건 촬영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사진도 한번 찍어볼게요. 얘는 이제 여기 카메라의 더보기 기능 중에서 접사 기능이 아예 있어요. 그래서 접사 기능을 눌러보시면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접사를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씨, 오! 어이, 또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주는 맛이 있지. 저희 아버지도 가까이서 찍는 걸 또 좋아하세요. <laughs> 그리고 에스 이십일은 더보기로 가시면은 접사 기능 같은 게 아예 없어요. 그래서 에이 삼십이로 찍을 때처럼 이렇게 다가가면 초점이 다 나가버리거든요. 그냥 이렇게 찍고 확대! 이렇게 해서 봐야 됩니다. 어우, 접사에서는 확실히 에이 삼십이가 우세하긴 하네요. 이야. 울트라로도 한번 찍어볼게요. 울트라에도 더보기에 접사 기능은 따로 없기 때문에 사진을 이렇게 갖다 대고 찍으면 되는데 얘는 가까이 가져가면 이렇게 근접 초점 기능이 켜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뿅 찍으면 되고요. 오! 얘는 이제 근접 초점 기능을 써서 그런지 울트라와 에이 삼십이는 거의 비등비등한 것 같아요, 접사 사진이. 오히려 울트라의 근접 초점 기능이 좀 더 노이즈가 많이 끼고, 오, 이거 에이 삼십이 근접 촬영 꽤 괜찮은데요? 전면 카메라는 이천만 화소를 지원하는데 뭐 한번 찍어볼게요. 어, 뭐야, 방금 무슨 뭔가 엄청난 소프트웨어 처리가 들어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찍고 이봐! 엄청 확 바뀌어 순식간에. 와, 이거 피부 그 요철 같은 거를 싹 잡아주네? 의외로 후면 카메라는 화소수가 좀 낮고 이제 방원 카메라가 없어서 아쉬울 수 있는데 오아이에스도 없고 <laughs> 전면 카메라 셀카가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 약간 당황스러운데? 아까 전에 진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진동 비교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먼저 A 삼십이 그리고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거의 안 들리죠. 왜냐하면 살짝 이제 손끝에서만 느껴지는 그런 진동이라면 얘는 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 진동 모드 굉장히 아쉽네요. 스피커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얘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지원하지 않아요. 밑에 모노 스피커 한 개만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음악을 틀어볼게요. 어, 깜짝아. 처음에 여기 전체적으로 좀 소리가 울리길래 스테레오 사운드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긴 아니네. <laughs> 생각보다 그래도 끔찍하진 않다. 에스 이십일 플러스랑 비교해보세요. 아, 이거는, 이건 내가 잘못했다. 이건 내가 미안하다. 너무 차이가 커서 아, 조금 미안해지는데? 사실 모노 스피커인 경우에 그 하나의 스피커도 진짜 별로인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래도 이 하나의 스피커가 나름대로 역할을 좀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영상 시청하는 데 있어서 막 엄청나게 불편하거나 끔찍한 사운드다 이 정도는 아니고 스테레오 사운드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공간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외 스펙도 살펴볼게요. 에이피로는 미디어텍의 헬리오 지 팔십 프로세서가 탑재됐습니다. 벤치마크도 돌려봤는데요. 뭐 예상하시다시피 점수는 낮은 편이에요. 싱글 코어를 비교해보면은 스냅드래곤 팔사오보다는 낮고 엑시노스 팔팔구오보다는 살짝 높은 이 정도 수준이고요. 멀티코어 점수를 보시면 이제 스냅드래곤 육육오 정도 되는 수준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고급기 위주로 쓰시던 분들이라면 큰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웬만한 뭐 플래그십 아니면 프리미엄 폰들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프로세서 성능 자체는 좀 아쉬운 편이죠. 거기다 램 용량은 사 기가바이트로 적은 편입니다. 또 요번 에이 삼십이는 엘티이 버전으로 먼저 출시가 됐어요. 파이브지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파이브지 요금제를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은 오히려 이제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엘티이 모델이 좀 더 반갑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추후에 파이브지 모델에는 화면 주사율도 좀 더 높이고 프로세서도 좀 더 고사양으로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혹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가 들어갔는데 사실 이 정도면은 꽤 괜찮아요. 플래그십에도 다 오천 밀리암페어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있는데 외장 스토리지를 아까 전에 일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하는 대신에 내장 스토리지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아무래도 용량이 좀 적죠. 이 폰에서 여기로 이제 데이터 옮길 때 용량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보급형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되는 것은 무엇이고 안 되는 것은 무엇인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덱스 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전후면 카메라에 모두 오아이에스 지원하지 않고요. 무선 충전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유선 충전은 최대 십오 와트까지 지원하는데요. 그만큼 충전이 느리다는 거지. 아, 나 진짜 중독자 같아, 뭐야. 스테레오 스피커도 지원하지 않고요. 파이브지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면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뭐 이거 무슨 쓰레기 같은 폰. 저는 이 제품이 오히려 밸런스를 되게 잘 잡았다고 생각하는 게요. 지금부터 들어보세요. 삼성페이가 되고요. 가속도 센서, 지문 센서, 자이로 센서, 지자기 센서, 홀 센서, 알지비 광 센서, 가상 근접 센서 등 센서를 다수 지원하고요. 화면 주사율도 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풀에이치디 플러스 화질을 지원합니다. 딱 이 정도 풀에이치디 플러스급 화질로 영상 보면서
적당히 웹서핑하면서 카카오톡, 전화, 문자, 에스엔에스, 유튜브, 넷플릭스, 왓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분들.
삼성페이도 되고 지문인식 센서 되고 노크 온오프 되고, 그런데 가격이 삼십칠만 원. 딱 이 정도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이제 꼭 필요한 조합만 모아가지고 잘 만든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랑 같이 나왔던 에이 사십이랑은 뭐가 다른가요? 어떤 걸 사야 할까요? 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사실은 에이 사십이랑 빠진 것도 비슷하고 들어간 것도 비슷한데 에이 사십이가 얘보다 좀 더 좋은 점은 영상 촬영할 때 포케이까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내장 스토리지가 얘는 육십사 기가바이트지만 걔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예요. 하지만 오히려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에이 사십이는요, 디스플레이가 에이치디 플러스 화질까지만 지원을 해요. 풀에이치디도 안 되는 급인 거죠. 영상 콘텐츠 같은 거 보실 때 꽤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사십이가 어떻게 보면 정말 에이 삼십이보다 좀 더 상위 모델인 것 같으면서도 오히려 밸런스가 잘 맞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동영상 촬영은 포케이까지 되는데 보는 거는 <laughs> 에이치디까지밖에 안 돼. 아, 이건 밸런스가 좀 붕괴된 제품이 아닌가 싶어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저는 에이 삼십이를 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에이 삼십이를 샀고요. 자, 오늘 이렇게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 에이 삼십이 한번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저한테 요청을 많이 해주신 제품이기도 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 것 같은데, 당연히 보급형이다 보니까 프로세서 성능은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고성능의 게임을 즐기신다거나 많은 작업을 한 번에 무겁게 여러 가지를 막 하실 분들에게는 아쉬운 제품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가격대 삼십칠만 원대에 나올 수 있는 제품 중에서 꽤 밸런스를 잘 갖춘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충전에 관한 부분 빼고요. 무선 충전도 안 되고 십오 와트까지밖에 안 되고 하루 종일 막 영상 틀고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은 충전이 좀 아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